안녕하세요, 혜강허재영입니다. 자, HLB 오늘 마이너스 1.63% 소폭 약세 마감했습니다. 자, 우리가 기대했었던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상승 마감은 하지 못했습니다만 하락이 둔화됐다는 점에서 그나마라도 우리 HLB 오늘 양호하게 마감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오늘 수급적인 부분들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1년간 약 250일간의 거래 일수를 우리가 점검해 보고 그동안에 우리 외국계 창구에서 많이 사줬는지, 기관에서 많이 샀는지, 개인들이 많이 샀는지를 한번 점검해 보고요. 우리 FDA 허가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 구간에서 우리 세력들의 수급들 어떤 부분들을 우리가 체크하면서 기대감을 가져봐야 될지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지속적으로 좀 개별적으로 저 HLB에게 좀 특징적인 부분들을 영상을 좀 찍어드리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고요. 자, 이것저것 그냥 잡다한 얘기들 계속적으로 할 필요가 없죠. 지금은 FDA 허가만을 기다리고 있는 입장이기 때문에 추세적인 부분들이 살아있느냐 죽어있느냐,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할 수 있는 거래량이 그러니까 수급이 얼마나 강하게 들어가느냐 아니면 빠져나오느냐를 우리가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는데, 개인적으로 우리 투자자분들이 매매하는 과정에서 볼 수 있는 어떤 지표들이 다양하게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투자자분들 기준 잡기가 참 쉬운 것들 위주로만 잡아드려요. 왜냐면 가장 주식할 때 근간이 되는, 가장 기본이 되는 거에 투자자분들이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예, 저도 역시나 그를 바탕으로 해서 플러스 추가적으로 몇 가지를 더 보고 있는 것 뿐이지, 제가 뭐 유별나게 엄청나게 투자자분들보다 많은 정보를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네, 단순히 거기에서 시장에서 많은 경험치를 가지고 판단을 해내는 것이거든요. 그 점을 투자자분들이 오늘 수급적인 측면에서 어떤 부분에 있어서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판단할 수 있는지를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시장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국내 증시는요, 2500포인트, 앞서서는 2600포인트 요거 무너지지 않기를 우리는 바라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 와장창 2600포인트가 무너진 이후부터는 저가 매수세가 계속 들어가고 있습니다만, 그쵸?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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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봉 계속적으로 이렇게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상단 2600포인트가 무너졌으니까 저항으로 지금은 돌파하지 못하고 있고, 또 하단은 2500포인트니까 아래로는 내려가지 않으면서 이렇게 작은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앞서서 우리 카카오 네이버에서도 영상 말씀드렸지만 요렇게 지금 박스권 형태로만 움직여줘도 일단은 우리 입장에서는 양호하다, 괜찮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왜냐면 아래로 더 많이 내려가면 하방문이 완전히 열려버리니까 더 내려가지 않는 것만으로도 일단은 양호하다. 오늘 특히 갭하락 출발했기 때문에 갭하락 양봉만 나와줘도 오늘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네, 일부 종목들 그리고 우리 대체로 종목들이 낙폭을 줄여가면서 양봉 전환하는 종목들이 꽤 있는데 그들 종목들을 볼 때, 네, 기술적 반등이 단기적으로 좀 나올 수 있고 미국 증시, 우리 국내 증시도 역시나 지금은 이 구간에서 좀 횡보세라도 좀 보여주기를 기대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HLB로 가겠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시장 보면 뭐 거의 전업종이 다 하락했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죠. 크게 다 갭하락했고요. 갭하락 출발한 이후에 낙폭을 줄이는 정도, 그러니까 꼬리 달고 올라가는 정도의 흐름들이 나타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뭐 종목이 빠지는 게 문제가 아니라 빠졌다가 오늘 꼬리를 얼마 달고 올라오느냐 또는 상승 전환하느냐 정도가 오늘 키포인트였고요. HLB도 오늘 개장하자마자 단 몇 분 내에 그냥 이렇게 일시적으로 84,000원대 그냥 딱 고점 테스트하고 그냥 바로 내려가 버렸잖아요. 오늘 장중 고점이 83,800원이었습니다. 84,000원에 대한 중요성은 제가 어제 오늘 갑자기 얘기하는 거 아니죠? 네, 여기에 가격선들은 제가 영상마다 계속적으로 콕콕 집어넣고 투자자분들에게 팩트체크 하시라고 이렇게 적어놓고 있잖아요. 지금 이 부분들입니다. 네, 그러면 오늘 84,000원 저항 맞고 양봉으로 윗꼬리가 좀 달렸습니다만 양봉으로 좀 마감해 줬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양봉으로 전환은 오늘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반대로 또 이렇게 급락으로도 내려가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서는 일단은 한숨을 좀 돌릴 수 있다. 요렇게 좀 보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우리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지금 어제의 이런 낙폭, 그 다음에 오늘의 변동성을 놓고 봤을 때 우리 투자자분들, 제가 오늘 방송에서 우리 오른쪽 화살표 매매방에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좀 하나 추가적으로 좀 말씀을 드릴 텐데, 바로 뭐냐면요. 큰 틀에서는요, 이번 3월달 내려올 수 있는 하방 변동성을 아주 빠르게 단 한 방에 그냥 테스트한 게 아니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실제로 이렇게 보시면 유료방에서도 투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자, 월간 차트입니다. HLB 월간 차트에서 보시면 이렇게 22평선이죠. 22평선 빨간색 선입니다. 여기에서 지속적으로 앞서서 지지력을 확보하고 올라갔었던 점을 좀 고려해 보면 이번에 이렇게 아주 빠르게 낙폭을 키워가면서 22평을 빠르게 선제적으로 좀 테스트한 게 아니냐. 그리고 꼬리 달고 요렇게 좀 올라갔잖아요. 꼬리 달고 올라가면서 지금 52평, 12평 월간 차트입니다. 월간 차트에서 5, 2평, 12평 지금 언저리에 딱 올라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격에서 투자자님들 양봉 전환하면서 위로 올라가도 문제될 거 없죠. 이렇게 그냥 치고 올라가도 문제없는 차트가 돼버렸잖아요. 그쵸? 지금 흐름상으로는 아무 문제 없는 차트가 됐다. 근데 시가가 9만원이니까 이달 3월 시가가 9만원이니까 9만원 위로 올라가야 이제 양봉 전환하게 되는 거니까요. 우리 투자자님들 입장에서는 실제로 FDA 허가를 앞두고 최대한 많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좋지만 최소한 그래도 9만원 정도까지는 갖다 붙여놓고 호재의 결과가 나와야 우리가 기대하는 뭐 13만원 됐던 15만원 됐던 크게 급등할 여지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렇게 음봉을 그려가는, 예를 들면 뭐 81,000원대, 84,000원대 음봉 구간에서 갑자기 급등이 나가버리면 그 탄력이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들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이런 하락 변동성이 투자 여러분들에게는 조금 골치 아프고, 아, 저것 때문에 더 내려갈까봐 걱정이야. 왜냐면 이렇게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왔으니까 또 내려갈까봐 걱정이잖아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꼬리 달린 부분들이 우리 기술적으로 분석할 때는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라고 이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러면 저가 매수세에 대한 신뢰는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위로 올라갈 때 그 신뢰도가 높아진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그 부분들을 좀 인지하고 투자를 보시면 빠르게 좀 양봉 전환하면서 다시 한번 81,000원, 84,000원 위로 최대 90,000원 정도까지 좀 갖다 붙여주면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과정에서 과연 누가 사고 팔고 많이 했느냐? 긴 틀에서는 길게 보면 우리 1년치를 좀 보도록 할게요. 자, 250일치입니다. 네, 250일치. 거래 일수로 보면 250일치가 1년으로 우리가 보통 보니까, 그럼 1년 데이터로 놓고 봤을 때 누적입니다. 누적. 외국인들이 연초에, 작년 연초에 사들였다가 좀 팔았다가, 보이죠? 요 추세하고 같이 보시면 됩니다. 주가 추세하고 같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샀다가 좀 팔았다, 순매도로 전환했다가 다시 순매수로 전환해서 샀다가 비중 줄였다가 다시 요렇게 비중 늘렸다 줄였다. 최근 들어서 어땠어요? 최근에 2월 한 중순 때부터는 비중을 좀 많이 늘려놓은 상태죠. 누가요? 외국인들이 비중을 최근 들어서 좀 많이 늘려놓은 상태. 그리고 최근에 주가가 좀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외국인들은 대거 팔지 않고 비중을 늘려놓은 상태다. 자, 기관으로 보면 앞서서 HLB가 강하게 치고 나갈 때 순매도세, 그쵸? 네, 그리고 와장창 무너졌을 때 다소 좀 비중을 요렇게 낙폭을 줄이더니 순매수 전환은 여기서부터 됐어요. 그쵸?
예, 작년 7, 8월 달, 예, 7, 8월 달부터 여기에서 이렇게 낙폭을 축소하고 순매수로 전환했고요. 작년 11월 달, 12월 달부터 해서 대거 좀 사들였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작년 11월, 12월 달부터 여기 바닥 잡고 HLB가 올라가는 과정, 그 과정에서 우리 기관에서도 좀 대거 사들였다. 특히 기관에서 누가 많이 사들였죠? 예, 연기금, 예, 우리 국민연금, 우리 노후 자산들 저기 운영하고 있잖아요. 예, 이 자산을 여기 일부 투자가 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기관도 이렇게 순매수로 어쨌든 이렇게 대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기 하단 이제 볼게요. 하단이 바로 개인 투자자 수급인데, 보시다시피 HLB 주가가 이렇게 막 빠바박박 튀어 올라갈 때는 매도, 그 다음에 이렇게 고점 잡히고 이제 내려오는 시기에서는 순매수, 그 다음에 다시 순매도로 이렇게 내려가는 과정에서는 주가가 다시 튀어 올라오는 과정들이 벌어지죠. 보시다시피 주가가 올라가서 정점 잡힐 때는 이렇게 비중을 줄였다가 다시 비중을 이렇게 순매도 비중을 늘렸다가 하는 과정들이 예, 빈번하게 발생했다. 다소 좀 HLB 차트하고 반대로 움직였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다시피 나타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작년 하반기, 그 다음에 올해 상반기, 최근에는 주가가 좀 빠졌습니다만 주가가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 추세적으로는 이렇게 올라가는 과정이었잖아요. 올라가는 과정에서 개인 투자자 수급도 들어왔다 나갔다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개인 투자자는 어쨌든 주가가 올라갈 때는 매도를 많이 매물을 내놨고, 또 내려갈 때는 또 순매수하는 이런 형태로 매매를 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뭐 우리 HLB는 개인 투자자 비중도 높기 때문에 개인 투자자 수급이 왕창 빠져나가면 HLB에게도 영향을 줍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시총이 코스닥에서 시총이 높고, 또 우리 저기 그 바이오 헬스케어 쪽에서도 시가총액을 차지하는 비중이 높아요. 아, 자, 요거 한 가지 좀 보여드릴게요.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코덱스 헬스케어라고 하는 ETF 종목에 들어가 보면요. 자, 여기 편입된 비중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어요, 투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좀 크게 보면요. 요런 것들은 이제 교육적인 부분들이니까 한 번씩 다 보시면은 좋습니다. 자, 셀트리온이 18%로 비중이 가장 높죠. 시가총액은 삼성바이오로직스가 높지만 실제 보면 셀트리온이 비중은 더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예, 18%, 삼바는 14%, 알테오젠 13%, 우리 HLB가 약 8%, 그리고 유한양행이 약 6%. 그 이하로 내려가면 뭐 3%채 안 되기 때문에 그 이하는 패스할게요. 그렇죠? 그 이하는 그냥 패스해버릴게요. 5% 차이가 안 돼. 그럼 투자자 여러분들, 제약바이오에서는 물론 아래 종목들도 뭐 등락이 꽤 나올 수 있지만 시가총액 이렇게 놓게 보면 셀트리온, 삼바, 알테오젠, HLB, 유한양행 정도에서 컨트롤을 좀 해주면 되겠구나 정도 우리가 힌트 얻을 수 있는 거겠죠. 예. <laughs> 제가 여기서 다 정답을 알려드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지금 이런 그림으로 놓고 보면 어때요? HLB가 비중이 작은 게 아니다. 높다. 네. 그러면 HLB 쪽에서 수급이 강하게 들어가서 급등하게 되면 같은 제약바이오 내에서도 유한양행이나 알테오젠은 다소 좀 부담이 될 수밖에 없죠. 주가가 뭐 반대로 급락한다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수급적으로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 한쪽으로 수급이 쏠려버리면. 반대로 HLB가 최근처럼 아래로 막 내려가는 그림이 나오면 제약바이오 업종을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HLB 한 종목이 급락 나온다고 해서 우리 그 제약바이오를 담고 있는 ETF가 한꺼번에 왕창 무너져가지고 문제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근데 누구는 방어한단 말이죠. 전체적으로 지수는 방어를 해야 되니까. 그러면 기계적으로 누굴 사들일까요? 뭐 셀트리온을 사든 삼바를 사든 알테를 사든 뭐 누군가를 사겠죠. 그런데 누구를 살 확률이 높을까요, 투자자님들? 요 정도는 설명드릴게요, 투자자님들. 알테오젠이나 리가캠, 삼천당 뭐 요 정도까지만 좀 보시면 좋지 않겠느냐. 나머지는 이제 코스피니까 코스닥 시장에서 HLB가 급락으로 가면 코스닥 시장 급락에 영향을 주니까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알테오젠이 확률이 굉장히 높고 그 외에는 뭐 리가캠이나 삼천당 정도만 투자자님들 체크하시면 좋겠다. 요 정도만 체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돈들이 많이 들어가겠죠. 여기 시총이 좀 낮은 쪽은 방어하기 위해서 돈들이 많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 알테오젠은 뭐 시총 규모 비중을 놓고 봤을 때는 알테오젠은 자본 조금만 들여서라도 알테오젠을 좀 방어할 수는 있고, 요 정도 차이입니다. 요 정도 차이. 자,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기 이제 비중 때문에 그래요. 그 수급 때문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것이고, HLB가 그러면 지금의 이 흐름에서요. 이 흐름에서 반등 나오고 급등 나오고 계속적으로 이어지면 상대적으로 어느 한쪽은 수급이 빠져나가거나 또는 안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니까 그 점을 참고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우리 저 작년에 경험해봤잖아요, 투자자님들. 작년에 우리가 이거 뭐 또 얘기하면 저기 투자자님들 뭐 귀 아프니까, 우리 여기 주추세가 막 무너져가지고 날짜는 5월 16일 다 다가오는데 이거 주추세가 무너지고 불안불안하니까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투자자님들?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그때 알테오젠 그때 에코프로였나요? 제가 지금 정확하게 지금 기억은 안 나네. 예, 에코프로 머티였나요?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이렇게 비중을 분산해서 나눠 담았잖아요. HLB 비중 줄이세요. 그래서 알테오젠 담고 에코프로 쪽, 에코프로 머티. 예. 왜 이렇게 담았어요? 왜? HLB가 이렇게 강하게 아래로 undershooting 내려가면 문제가 생기면 누군가는 방어할 건데 누가 방어하겠어요? 라고 제가 설명드리면서 그 해답을 그렇게 해드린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알테오젠이 그 잠깐 사이에 추세가 우상향으로 쭉 치고 올라가면서 좋은 수익을 냈었던 우리의 기억이 있습니다. 네, 우리 유료 회원분들도 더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번에도 지금 일단은 큰 틀에서는요, 추세가 완전히 무너지진 않았습니다만 조금은 우리가 불안해져 있는 상황이고 하방 압력이 여전히 높은 구간이에요. 네, 그래서 빠르게 양봉 전환이 좀 안 되고 있는데, 투자자분들에게 큰 틀에서는 시그널, 신호를 주는 부분들은요, 바로 양봉입니다. 양봉. 예, 투자자분들 이 양봉입니다. 양봉. 양봉이 나오는 게 그 의미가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도 양봉을 기대했던 겁니다. 다행히 급락은 아니어서 급락으로 내려가는 장대 음봉이 아니었기 때문에 천만다행이고, 양봉을 우리는 내일도 기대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 내일도 기대해야 돼요. 제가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윗꼬리가 달리거나 아랫꼬리가 달린 다음에 최소 5거래일간, 그쵸? 5일 동안에 위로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위로. 아래로 내려오는 감싸는 음봉 떨어지면 말 그대로 정말 최악의 시나리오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우리는 기대하는 겁니다. 지금 그러면 수급 조금 전에 이제 정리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수급 루트로 봤을 때 순매수를 결과적으로는 약 1년 동안에 누가 그렇게 사들였느냐, 최근 1년 동안을 놓고 보면 작년 한 3월 달부터 올해 3월 달까지 요렇게 1년 동안 보면 어쨌든 외국인과 기관에서는 순매수로 잘 사줬고 개인들은 순매도로 이렇게 팔았다라는 겁니다. 네. 그러면 우리 똑같겠죠. 주가가 올라가면 개인 투자자는 매도하기 급급할 거고요. 외국인과 기관은 계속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데 목표를 두고 가져갈 겁니다. 결국은 세력들은 그 가격 싸움을 할 거고요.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은 손익 싸움을 할 거예요. 무슨 얘기냐? 손실 보시는 분들은 수익 전환되면 내가 언제 팔아야 되지, 수익을 언제 실현해야 되지라는 그 결정에 급급할 거고요. 네, 기관이나 세력들은, 외국인 세력들은 이거 어디까지 끌어올렸다가 고점 잡을까라고 핸들링 할 거예요. 그 과정에서 우리 투자자님들이 최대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해보는 거고요. 그리고 그 결과가 최고점, 최저점에서 우리가 사고팔고는 못하지만 일정 부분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사이클 돌아가는 그 사이클에서 잘 팔고 잘 사고 잘 팔고 잘 사고 해서 앞으로도 HLB에 대해서 대응을 꾸준히 좀 잘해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뭐 오늘 내일 HLB를 매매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니까 투자자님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 기술적 추세선 한 번만 요거 보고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작년 5월 달에 그 하한가 두 번 두들겨 맞고 저점 나왔었던 시기고요. 이렇게 저점이 한번 만들어지고 반등 나왔고요. 요렇게 가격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요 정도로 그림을 그려드려야 되겠네요. 자, 요 정도로 큰 그림 한번 그렸습니다. 그러면 큰 틀에서는 일단은 상승 추세, 상승하고 있는 이 추세는 잘 유지가 되고 있죠. 네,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가 고점이었어요. 여기가 고점이었고 여기가 이 고점을 돌파하지 못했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여기하고 가격이 똑같았어요. 투자자님들 한번 체크해 보세요. 가격이 똑같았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격을 단돈 100원도 돌파가 안 됐다는 얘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어때요? 저점은 높아지고 있죠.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데 고점이 높아지지 못하고 있어요. 큰 틀에서는 우리가 이런 걸 뭐라 그러죠? 큰 틀에서 우리가 이런 거를 뭐라 그래요? 저점 높아지고 고점 낮아지는 거. 네. 우리가 삼각 수렴형 패턴으로 들어간다. 우리 이렇게 보통 분석하잖아요. 지금 이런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예, 큰 틀에서는. 근데 당장 이제 호재가 앞두고 있으니까 호재를 앞두고 지금 이런 추세로 수렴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니까 지금 그러면 이 구간이 어때요? 단기적으로는 여기 상승 추세 바닥을 확인하고 지금 반등 나오고 있으니까 지금 이 추세라면 이 9만원이 넘어가야 돼. 투자님들 9만원이 눈에 보이죠? 9만원대가 넘어가는 그림이 나와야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10만원, 뭐 13만원, 뭐 15만원도 갈 수 있는 거예요. 9만원. 여기가 그러니까 안착이 쉽지 않았었던 이유가 거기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런 그림들이 나왔을 때는 투자자님들이 아, 요거 지금 올라가면 우리가 기대하는 가격까지 올라가면 크게 올라가려면 결과적으로는 9만원대 이상으로 얹어놓고 봐야 우리가 욕심을 낼 수 있겠구나. 그렇지 않으면 욕심을 내지 않아야 되겠다. 이 얘기를 제가 반복해서 해드리는 이유는 투자자분들이 실제로 현재 상황이 FDA 허가든 뭐 불허든 뭐 어떤 이런 결정들이 나왔을 때 실질적으로 대응 부분에 있어서 기억이 팍팍팍팍 나라고 하는 거예요. 대부분의 영상을 청취하시는 분들은 영상 한 번 듣고 그냥 소비하고 말아버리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다음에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네, 그냥 손 떨려서 결정을 해버려요. 나중에 실제로 결과가 나오면 손 떨려. 손 떨려서 이러다가 이제 결정을 하게 된다고. 왜냐면 FDA 허가 소식 나왔는데 왜 빠져? 이제 이렇게 한탄하면서 그냥 버버버버버 떨면서 이제 결정하게 된다고. 왜요? 왜? 아니, 허가 나오면 급등해야 되는 거 아니야? 급등 안 하고 내려갈 수도 있는데. 그렇잖아요. 왜냐면 이 허가 소식이 결국은 그 호재 소멸로 볼 수 있으니까 그럼 차익 실현 매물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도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 입장에서는 이렇게 올라가는 쪽으로 지금 투자자분들의 의견 드리고 있고, 저도 역시나 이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우리 반대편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투자자분들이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얘기할 때 기억을 잘 해두시고, 내가 좀 기억이 좀 가물가물하다, 좀 불안하다라고 하시면 좀 기록을 해두시자. 그러면 투자자분들이 대응하는 데 있어서 심리적으로 막 갈등하면서 정신이 혼란스러울 때 대응하기보다는 그 기록해둔 것을 보고 대응하면 조금 더 투자자분들이 결정하는데 쉽게 결정을 한다. 흥분 상태에서 결정하게 되면 옳은 판단이 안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제 중요한 시기가 계속적으로 임박하고 있기 때문에 저도 긴장이 되고, 또 우리 유료 회원분들 뿐만 아니라 HLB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계속적으로 지금 약간 흥분 상태가 될 겁니다. 떨리고 잠이 잘 안 오고, 그쵸? 이런 상황들이 계속 빈번하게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소식들이 늦은 밤이나 이른 새벽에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계속적으로 그걸 이제 검색하고 찾고 하게 될 거예요. 예.
하지만 투자자님들, 우리가 기다리는 것은 투자자님들이 원하는 그 FDA 허가잖아요. 허가에 대한 소식은 분명히 제가 말씀드리지만 허가에 대한 소식은요, 분명히 최소한 한두 번의 흐름은 나올 거예요. 단발성이라도 최소한의 한두 번 이상은 흐름이 나올 텐데, 단발성으로 한두 번 올랐다. 이거 지금 이 차트가 지금 오늘 차트라서 그러니까 앞으로 지나면 지날수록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단발성으로 한두 번 이상 올라갈 때 지금 요 정도 수준에서 올라가는 것과 9만원대까지 올려놓고 올라가는 것은 완전 느낌이 다르죠. 예. 그렇게 했을 때 한두 번 슈팅이 나왔을 때 거기가 고점인지, 예, 아니면 거기에서 일부 비중만 줄여서 우리가 좀 더 홀딩하고 대응해야 될지를, 예, 우리 투자자님들이 고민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결정을 잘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투자자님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예, 지금 이 구간에서 만약에 허가가 나오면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라는 얘기고, 9만원대 정도까지 갖다 붙여놓고 급등 나오면 욕심을 좀 내자라는 판단이니까 그 기준을 꼭 투자자님들이 잘 이해하시고 매매하는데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정답이 없는 주식시장. 그래서 가장 어려운 돈벌이 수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투자자님들이 기대와 또 걱정, 우려가 있는 이 주식시장에서 많은 돈을 투자하고 계신 이유이기도 한데, 그만큼 좋은 결정할 수 있도록 우리 앞으로 영상에서도 제가 좀 짜임새 있게 좋은 내용들로 투자자님들에게 판단에 도움될 수 있도록 또 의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